오케이. 콜트 잡았고.
오케이. 나 죽었고. 와, 나이스.
잡았고.
캐리 갑니까 이거? 쌍, 쌍 쉘리야?
쉘리 먼저 궁 채워. 어.
조심, 조심 쓰, 조심 쓰. 나이스.
아, 근데 뺏겼어.
괜찮아, 괜찮아.
뺄게. 아프다.
공이 아직 안 찼음. 반 좀 넘었어.
어, 뭐야.
와, 여섯 개야?
살아났다, 살아났다, 살아났다.
피했죠? 어, 얘 왜 안 죽어? 안 죽는다고? 아니. 나이스, 나이스. 불, 불 조심.
자,
물약 먹었어? 뭐야, 얘 뭐야?
불이다.
와, 깜짝 놀랐네. 이길 수 있나?
뭐야. <laughs>
와,
가운데 싸움 들어가야 되나?
와, 난전 오졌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날 믿어, 날 믿어. 궁극기를 일단 채워야 되는데? 와, 저 괴물 같아, 진짜. 아, 지금 아직 한 팀도 안 죽었어, 한 팀도.
아, 미치겠다, 진짜. 오케이. 얘 잡자. 어. 오케이, 오케이. 한 놈.
아, 아, 까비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!
어휴. 쇼다운? 일단 여기 숨어있을게.
이제 할 수 있는 거라고 몸빵, 어, 이제 몸빵밖에 없다, 나는.
여기, 여기 숨어있을게.
<laughs> 몸빵 간다?
와, 얘는 뭐야? 이거 너무 센데? 녹았는데? <laughs>
아, 뭐야, 녹았어? <laughs>
뭐야, 벌써 다 먹었어? 아, 안에 있는 거? 와, 녹았다, 녹았다. 일단 살, 살기 위한 공. 좋고, 음료수.
되게 돌렸어.
와, 이거 왜 이렇게 아파?
아, 이건.
아이고, 아. 물약 때문에 무리했다.
야, 야, 야. 어, 야, 야, 너 또 뭐야? <laughs> 아예.
환영해주는데? 어, 여기 박스가 많네? 애들이 다 바로 들어갔나?
그런 거 같은데, 바로 그냥 중앙 다이브 한 거 같아. 오케이.
엘프리모. 아이고. 어, 뭐야, 얘 뭐야? 깜놀? 쇼다운이에요? 쇼다운이에요? 저기 위에 팸 있어? 조심해.
네, 어, 그런가 보다.
잠깐만. 어,
어, 쟤 뭐, 먹었다. 어? 토셔, 토셔. 오, 나이스?
아,
이걸?
피 채우느라. 거기 위에 표시.
가짜. 야, 드디어 먹었, 뭐야?
살았다, 살았다.
아, 살았구나.
어? 어이, 새끼, 어이, 새끼.
야, nice, nice, nice.
<laughs>
차이가 너무 났다. 아우, 겨우 먹었네, 샷건 조합으로. 어? Hi. 뺐고요.
저거 듣겠는데,
가능한가? 가능한가? 녹였죠?
얘는 잡고,
잠깐만.
아,
총알을 다 쐈어.
<laughs> 까비, 까비. 싸우고 일로 와라.
궁 있죠? 궁 있죠? 쉘리 궁 있죠? 아, 근데 이거 내 거 보였다. 아, 이거. 나 살아나는 거 보였, 보였어.
네,
아래 엘프리모?
오케이. 콜트 잡았고.
오케이. 나 죽었고. 와, 나이스.
잡았고.
캐리 갑니까, 이거?
펜이랑, 둘. 제가 한 방 더 때리면 궁이거든?
개돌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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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트링크. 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궁이 있는데 궁을 잘 못 쓰네. 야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, 너. 따라오지 말란 말이야. 아, 궁! 와! 야, 나이스 캐리.
잡았다.
버스 기사였습니다.
<laughs>
나이스 했다.
셸리 이런 맛이야. 쿵뻥, 쿵뻥.